오늘은 추성훈의 마제소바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우선 부추를 준비해주세요. 부추를 잘게 썰어줍니다. 오, 아주 잘 썰고 있는데 한 놈이 자꾸 코털처럼 삐져나옵니다. 아, 이게 안 들어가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죠? 에라이 모르겠다. 빼버립니다. 또 열심히 썰어주는데 넌 또 뭔데? 빼버려요. 열심히 썰어줍니다. 이번엔 마늘을 다져주는데 세게 치다 보면 하나쯤은 날아갈 수 있어요. 호잇 호잇 호잇. 열심히 다져줍니다. 냄비에 식용유를 부어주고 다진 고기를 준비해줍니다. 다진 고기를 볶아줍니다. 설탕 2숟가락 넣어주고 간장을 부어주는데 어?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닌가요? 아, 숟가락에 있는 간장을 버려주면 됩니다. 와, 숟가락 때문에 살았다. 두반장을 넣어주는데 간장을 너무 들이부어서 쥐꼬리만큼 넣어줍니다. 굴소스는 더 쥐꼬리만큼 넣어줍니다. 이러면 맛이 날지 모르겠으나 넣은 건 넣은 겁니다. 냄비에 물을 끓여주고 면을 삶아줍니다. 힘들게 젓가락으로 집어 손가락으로 면 먹어보면 오, 잘 익었습니다. 면을 채 걸러주고 탈탈탈 털어줍니다. 자, 이제 순서대로 올려주세요. 볶은 고기 올려줍니다. 부추 올려줍니다. 다진 마늘 올려줍니다. 가쓰오부시 올려줍니다. 김도 올려줍니다. 계란 노른자 걸러주는데 노른자가 살짝 터진 것 같습니다. 괜찮아요. 이렇게 올리면 티가 안 나요. 마제소바가 완성되었습니다. 마제소바 열심히 섞어주고 한 젓가락 시원하게 집어 한 입 먹어보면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끝.